우리나라의 그 연구실에서 사고가 나는데 아까 업무 보고를 하신 거 보고 업무 보고서에 보니까 14쪽에 그 시설 안전원이 국립대학 실험실습식 안전관리 업무에 대해서도 관리를 하고 있고 일을 하고 있죠. 맞죠?
실습 기자재만 하고 있습니다.
아니 여기 보니까 안전관리 및 기자재 관리 이 두 가지를 같이 하고 있어요. 이거를 그냥 단순히 기자재만 하고 있다고 하시면 안 되죠. 그러면 이렇게 제목을 다루시면 안 되죠.
국립대학의 실습실은 과기통신부에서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비이공계 실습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그럼 안전사고가 기자재하고 관련돼서 사고 나는 경우 많죠.
많습니다.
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안전관리는 안 하고 그럼 기자재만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?
안전관리를 안 하는 것은 아니고요. 아까 보고 드렸을 때 교육부하고 통합 점검을 하는데
말씀하시면 안 되고요. 지금 제가 정확하게 지금 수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
네.
지금 전체 그 연구소에서 연구기관이나 아니면 기업부설 연구소나 이런 데서 사고가 난 거를 대학에서 난 거하고 국립대학에서 난 거하고 비교를 하면은 엄청나게 국립대학에서 사고 발생률이 되게 높아요.
네.
일반 기업 연구소나 연구기관에서 난 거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54% 정도가 3일 이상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의 그런 중한 사고가 난 경우가 대학이 54%예요. 그러면 이 중에 상당 부분 저는 기자재 단순히 그 수치, 안전수칙을 안 지켜서 라든가 이런 것만이 아니라고 봅니다. 기자재를 관리하는 시설원에도 책임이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빈발하고 있고 사고 발생률이 높은 국립대학의 이 안전시설 문제, 안전관리 문제에 대해서 시설안전원도 책임을 가지고 들여다봐야 됩니다.
네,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지금 기업 부설 연구소가 0.7%인데 대학은 21.4%다. 굉장히 높죠. 심각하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두 분께 대학생 현장 실습 관련된 대책 이거 요구 드렸는데 요것도 같이 해서 저희 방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두 분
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다. 네.